그리고 T1의 경기들이 토파 보면은 결국 T1은 위쪽을 미는 전략을 상당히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준비 잘해왔어요, T1.
자, 릴레이 볼트까지 투자하면서 달려나가는데요. 이주 스킬로 하나 잡고요. 여기서 포세이큰 빠르게.
야, 이 두 팀은 그냥 안 끝나요.
오, 이주?
그냥 안 끝납니다.
네. 자, 지금 여기 다 모였어요. 자, 어, 연막 안쪽에서 들어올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유돌지 사격으로.
언더까지 들어왔는데요.
어.
이주 잡아냈고요. 포세이큰.
야, 이주 사 킬 했어요.
자, 여기서 오, 포세이큰 체력 사십칠.
조, 조심해야 돼요, 포세이큰은.
네, 네.
하지만 같이 싸워야 돼요.
이거 한 발 컷이거든요, 다?
자, 체력 이십삼 Meteor가 포세이큰 정리합니다.
그게 굉장히 관건인 것 같습니다. 현재 T1 포지션 보면은 안테나 라인 버리고
오, 버즈?
어? 아니, 이러면은 아마겟돈 안 쓰고도 라운드 가져갈 만한, 아니, 정보량이 맵 아래 끝났어요, 이미.
네. 그러니까요. 다 받고 이제는 안테나 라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페이퍼렉스는 가게 되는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자, 추월차선 올리고 연막 떨어뜨리면서 가는데요. 포세이큰 열어줍니다.
야, 근데 Paper Rex의 공격력은 조심해야죠.
오, 이주 트레이드.
Meteor가 아니면은 뭔가 사고를 내기에는 상당히 힘듭니다.
아, Meteor.
내기샷.
오, Meteor. 아, 트레이드. Sylvan.
그래도 총기를 많이 뺀 상태입니다, 현재.
음.
네.
피를 많이 흘렸죠, 페이퍼렉스가.
자, 여기서 Sylvan 하나 잡고 안쪽 여기서 Sylvan!
어? 와, Sylvan!
팬맨과 징 모두를 잡아냅니다.
프랙처는 심지어 스노우볼이 굉장히 구르는 맵이기 때문에
아, 오늘 버즈도 컨디션 좋아요.
아, 일방적인 손실 만들고 뺐다가 이제 다시 T1, T1 턴이거든요?
네.
T1 영역을 쉽게 내주려고 하지 않아요, 페이퍼렉스에게 지금.
잠입 드론까지.
야, 이러는 동안 어, 이건 사고?
네. 어? 어?
근데 화면 외 지역에서
어?
어?
잠깐만요.
어, 에?
이러면 페이퍼렉스가 권총으로 유리한 상황 만들었습니다. 타이밍. 다바이 체력 얼마 없긴 해요. 하지만 찡이 밴달을 들고 있습니다. 팬맨은 팬텀.
그래도 PatMen 선수의 스턴이 오!
Meteor. 자, 그리고 Meteor 하나 남았어요.
어, Meteor? 어, 에?
Meteor! 남은 셋 모두를 정리합니다. 포유하는 Meteor.
네, 중요한 상황에서 그 이기는 게 제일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페이퍼렉스는.
자, 땅 먹는 데서 끝나면 안 돼요, 찡.
stax 선수 포지션.
데미장식. 어, stax가 포세이큰 잘랐어요.
어? 아니?
자, 찡. 스택 정리.
자,
그러나 이주 페인트탄 피하면서
이주가 싸움 길게 가져가고 이거 킬까지 나면은
아, Meteor 이주까지 유리해졌습니다. 지금 홀로 남아있고요. 결국 이주가 정리합니다. 오 대 영.
어, 근데 소이탄 빠른 타이밍에 빠진 거는 Paper Rex 입장에서 상당한 호재입니다, 이거.
네.
하지만 이 컨택 싸움에서 지게 된다면 오,
어? 자, 열려요. 이러면 A쪽 라인 열리는데 구밖에 없습니다.
B가 현재 리딩이 완료가 됐죠. 이 퍼스트 킬이 난다면 굉장히 위험해질 것 같아요, 페이퍼렉스.
네.
자, 릴레이볼트 써주면서 일단은 달아나는데, 자, 미끄러져.
릴레이 볼트. 오, 턴 너무 잘 벌었어요, 지금.
오, 쇼티버즈!
어,
자, 그리고 Sylvan.
이선 못 들어왔어요.
와, 이거 Paper Rex.
이러면 이제 stax 선수한테 저기 가겠죠.
네.
네.
stax 선수가 이거를 몇 명 잡아내느냐?
이거
자, 이거 예상할 수 있나요?
구택이 없다.
하나 보내고
아,
어, 큰 그림, 큰 그림.
보내고 다 잡아냈어요, stax.
너무 침착합니다.
아, 이 지금 이 어려웠던 라운드까지요.
와.
결국 따내네요, T1. 자, 그리고 또 잠입 드론 통해서 야, 정보 많이 얻어요. 격추 안 됐고요.
자, 흘리고.
그런데 스킬 연계. 자, 그래도 포세이큰이
어? 아니,
하지만 교전.
Meteor까지.
Meteor 죽은 거는 너무 큰데요, 이건?
그러게요. 자, 이제는 무력 대결인데요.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뭐 여진이나 이런 것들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소이탄도 없고요.
어, PatMen 먼저 잡아냈고 둘 남았습니다.
아, 팻맨.
stax 다바이 정리.
어, 팻맨 견고해요.
네. 자, 팻맨이 stax 마무리 짓습니다. 네 개.
포탑을 깨주는 모습.
아, 정보 얻었어요. 셋을 다 봤습니다.
네, 아마겟돈. 너네 여기서
하지만 여기서 이제 킬이 나는가?
자, 여기서요.
와, 아마겟돈의 특별.
오!
어?
자, Meteor가 다바이 자르긴 했는데 릴레볼트 맞고
하지만 Meteor 선수.
아, 이거 못 버텨요.
아, 사이트 열립니다. 어, 궁극기까지 투자를 해봤습니다.
아, 이게 아마겟돈을 안테나에 쓰면서 싸움을 피하지 않...
어?
어, Sylvan?
잠깐만, 잠깐만요.
또?
이러면 아, 오퍼레이터인데.
또?
버즈 선수에게 추월 차선이 있긴 하...
자,
아, 미스 났어요.
네.
이거는 이제 너무 불리한 상황이죠.
자, 둘이 함께 들어옵니다. Paper Rex.
수비 됩니다.
자, 문 열고 들어왔는데 궤돌격.
stax 선수의 지진강타.
아니, 버즈 살아있어요.
자, 여기서 포세이큰이 stax 잘랐어요.
어,
자, 홀로
버즈
심어놓고 돌렸어요.
남아있는 어,
선수 이렇게 오
봤어요, 봤어요.
아, 그래도 iZu.
매우 힘들어지는 상황.
그렇죠.
그냥 Q 데미 장식으로 열어줘야 돼요.
그러면서 빼고 봅니다.
이거 심리적으로는 불안해서.
네. 와, 버즈 something 정리.
어, 버즈!
자, 타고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Meteor가 찡까지 잡아냈어요. 어? 자, 그래도 버즈 정리하면서 홀로 남아있는 다바이 이 대 일이에요.
시간 없고 스파이크 다운이고.
네. 자, 스파이크를 잡아왔습니다.
이러면 한 선수만 가서 스파이크를 막는다면 이길 수가 없죠, 페이퍼렉스는.
네.
그쵸?
버즈 선수가 출동합니다. 네.
자, 유돌자 사격 이후에 버즈.
예.
어, Meteor 소리 들었어요. 봤고요. 자, 이러면 C로, 아, B로 한정이 됩니다. 탑에서 Meteor. 어, 포세이큰 열어요.
아, 이거는 아픈데요.
어, 그래도 Sylvan 커버. 데미 장식 찡 Q 타고 들어옵니다.
오!
어?
아니, 살았어요 이게?
여기서 세이브예요?
아니, 오늘 Sylvan.
아, 이렇게 되면
자, 그리고 궤돌격 stax 안쪽에서 stax 둘까지.
와. 와, 갑반.
자, 여기서 미끄러지는데요. 다바이.
자, 다바의 위치는 알게 됐고, 어, 균열 맞았어요.
아,
아, 이렇게
아, 스킬 연계
발 디딜 곳이 없어요.
된다면 잔인합니다.
들어오네요. 여진까지 잔인한. 와, 스킬로 무섭게 몰아쳤습니다. 아직도 영 킬에 묶여있는 썸띵입니다.
과연 이번 라운드에 이제 킬조이의 궁극기를 역으로 카운터를 나갑니다, T1.
오버드라이브!
와, 찌릿찌릿!
스킬 연계! 완벽한데요!
와,
긁으면서
와,
킬!
잠깐만요, 에이스!
에이스 보내주나요 이거?
자, 하나 어디 있어요? 위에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포세이큰 여기 있습니다. 자, 잡으러 가는데요.
지금 브리핑 난리 났어요.
네. 잡아야죠. 잡아. 어, 체력 삼십이.
와, 에이스!
잡아냈어요. 버즈 에이스! 전반전 분위기를 완전히 장악하는 티원입니다.
너무나 좋은 역전진이었어요, T1. 심지어 그 와중에 이제 버즈 선수가 모든 섬광탄을 피하면서 이 사 킬하는 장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느끼기에.
와, 진짜 무쌍인데요?
모든 섬광탄을 피합니다, 여기에서.
와.
와. 그리고 마지막 슬라이딩. 야, 포세이큰 정리.
와우.
아, 피.
오히려 과감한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Paper Rex인 것 같습니다.
음, 연막 안에.
꼬리 자르기. 하지만 여기 의식할 수 있을까요?
어.
어, 이 자리 안 찍게, 안 찍죠?
아, Meteor한테 둘 모두 당합니다.
야, 이거만으로도
오히려 버즈가 상대가 먹었던 영역을 크게 먹었어요.
이 일 라운드 T1이 가져가게 되면 사실상 프랙처 끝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네. 자, 그리고 버즈 릴레이 볼트까지 미끄러져 갑니다.
와, 릴레이 볼트 찍고!
버즈 다 잡아내네요.
어,
하나 남았습니다. 팻맨.
버즈 섬광 반응은 좀 유별나 보이는데요? 뭔가 더 잘 피하는 것 같은 느낌?
네.
저 오늘 경기에서 섬광탄을 맞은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버즈 선수.
예.
그러게요. 와, Sylvan의 왼손 무빙까지.
아니, 이러면 일 사면은 사실 일 인 쪽에서 뺄각을 잡아놔야 되거든요. 아이고, 이거 못 빼요,
아, 위치까지
걸렸습니다.
못 빼요.
알게 됐고요.
못 빼요. 살려만 주십시오.
자, 다바이 마음이 졸여져요.
아이고.
아, 근데 숨기는 진짜
거기까지. 어.
하지만
잘 숨었어요. 숨기는.
자, 근데 그래도 트레이드 났고요. 스파이크 들고 사이트 안쪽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한 자루는 버키고요. 어.
그래도 빠른 템포를 올려주는,
아, 버즈 iZu.
야, 아니 오늘의 버즈는 섬광 균열 아무것도 못 막는데요?
그러게요. Meteor가 PatMen 정리했고요. 홀로 남아있는 찡까지 잡으러 갑니다. Meteor 십오 라운드까지 왔는데요.
힘내야 됩니다, something.
자, 균열 일단은 Meteor
아, 역,
결국에 꼬리 자르기를 선택하지만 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네.
밀고
아,
아,
나오는데 그래도 포세이큰이 Meteor는 잡아냅니다.
근데 진짜 포세이큰만 잡았으면은 이게 윤, 윤택하게
로그인.
오, 드디어 로그인.
가는데, 어, something 로그인.
Sylvan.
Sylvan이 오늘 크랙 잘 냈습니다.
자, 여기서 함께 싸우는데 그래도 찡과 팻맨.
와, 다 졌어요?
자, 이번에는 무결점으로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총기까지. Meteor.
사고 내나요?
소리는 들은 것 같아요, something 선수.
예, 소리는 냈어요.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버즈가 something 잘라냈고 PatMen 빠르게 트레이드 이후에 PatMen.
아,
오, iZu가 이겼어요.
이걸 빨리 해결을 못하게 된다면은 Meteor 선수에게 지금 몽땅 다 죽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와, 균열 다 맞았어요.
아, 균열까지요. 어, 그래도 찡. 자, 이제 Meteor 주탁 직전인데 Meteor 둘을 잡았습니다.
아,
어?
하지만 일 대일.
자, 일 대일.
하지만 너무 유리해요, 심리전이 지금.
네.
추월 차선도 없어가지고 심리전을 걸 게 없어요.
와.
여기서 Meteor가 잡아냅니다. 이렇게 십삼 대 삼 첫 번째 맵 Paper Rex가 선택한 전장에서 완승 거두는 T1입니다. 들어왔어요? 네.
근데 지금 B의 올빼미 드론으로 페이크를 너무 잘 넣었거든요, iZu가.
다바이 무릎 받고. 네.
지금 Paper Rex는 B인 줄 압니다.
자, 아, 잡혀도 지금 사이트 안쪽 다 들어왔어요.
좁아서 꽤나 retake를 할 만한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숏라인을 T1이 쥐고 있는 것도 아니고 lurker 돌린 것도 아니다 보니까 이 수적 열세 피지컬로 극복해야 됩니다.
네. 자, 여기서 내려오는, 어? 자, 버즈 stax 하나씩.
stax 선수.
stax 혼자 남았어요. PatMen 정리하네요. 피스톨 라운드 승리로 가져가는 Paper Rex입니다.
Paper Rex가 항상 호수비가 나왔던 핵심 이유 중에 하나가 something의 이 미드 정보거든요.
어. 네.
어? 포세이큰 선수가 잡아주고.
어어어 어, 이걸 버텨요?
자, 어, 잠깐만요. 포세이큰 something이 둘을 잡아갔습니다.
와, 연막 백업까지.
네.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전략적으로 사이트 교전에서 저걸 못 써요, 연막을.
아, Meteor가 못 잡았어요. 자, 둘이 함께 나오는데.
자, kill log.
어.
Mid에서 하나만 더 올리면 T1 할만해요.
하지만
네. 자, 자 여기서 Meteor.
아, 따로 싸우면 안 돼요 이거.
어어?
Meteor.
이거 포세이큰 죽으면은 Paper Rex 난리 나요. B 열립니다.
하지만 두 발.
자, 여기서 어, 포세이큰 결국 잡아냈고요.
아,
자, Sylvan 그리고 PatMen 포세이큰 둘이 남아있습니다. 여기 Sylvan 스파이크 잡고요. 자, 그래도 라운드 따내는 게 중요한데요.
아 찍혔어요.
아, 위치 알아요. 위치 알아요. 싸우는데 Sylvan!
와, Sylvan!
레드불 클러치! 자, 총.
자, 와, 와인바 클리어와.
역전진.
어, 자, 하나씩 교환. 아, Paper Rex iZu가 또다시 팻맨까지. 이러면 A사이트 열 수 있어요.
버즈 선수가 플래시를 견제하기 위해서 돌리면서 갔지만 그 플래시를 결국에 맞아버려가지고 이렇게 상황이 돼, 돼버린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지금 백업 빠르게 왔잖아요.
네.
근데 Meteor라는 여지가, 아, 이러면은 Meteor도 좀 힘들어지고요.
something.
어, 자, 눈 멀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 빨리 정리하는 판단을 해야죠, Paper Rex.
그쵸?
네. 자, 내려서 다바이가 stax 정리합니다. 스파이크 다운. Meteor. 포탑 세워놓고 같이 들어가는데 다바이가 Meteor를 정리합니다.
와, 참네요. 어우.
자, 최대한 멀리서.
아, 그래서 거리 두고서는 피킹. 어, 아니 이거를 졌어요, something이?
오, 잡았어요, Meteor. 자, 그리고 버즈 둘!
버즈!
가디언 킬. 자, 그리고 뒤잡고 들어오는데, 아, 찡이 다시 둘.
어, 이 미드 교전까지.
와, 이거 찡이 이 둘을 다 잡지 못했다면은 이거 그냥 Paper Rex 분위기 터질 뻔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파이크가 다운된 상태이기 때문에 Paper Rex도 그걸 놓치지 않네요, 이렇게.
아, 찡 에이스!
아, 찡이 내려오네요.
에이스.
에이스를 만들어냅니다. PRX의 찡입니다.
아, 여기서 저지 들고 있었는데 Meteor에게 당했고 이거죠.
네.
버즈 선수가 너무나 잘 썼는데 여기서 네
아, 버즈.
아,
확실히 찡의 에임은 뭐 포지션 막론하고 터져줍니다.
그렇습니다.
Meteor가 조금 이렇게 땅을 넓게 쓰죠?
자,
생각해줘야 됩니다. Paper Rex는 이거 이 플레이.
자 각자 오! 징!
지금 뒤치기 소리도 들었는데 iZu 선수가 여기서 몇 킬 해줄 수 있을지.
Meteor 정리. 네. 아, 위치 발각됐고요. something 잡아냅니다. 긁어내고 트레이드. 찡이 실반까지 잡아요.
아, 찡이 지금 해주는 게 너무 많습니다.
아, 버즈가 하나 정리했어요.
네. 오, stax!
stax! 자, 이러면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아, 여기서 다바이!
와,
마지막 위기를 벗어납니다.
나올 때 Paper Rex 가장 무서웠었거든요.
네. 아, Meteor가 버티지 못했고 잘렸어요. 문 열고 들어오나요? 자, 파편탄 이후에 플래시 드라이브까지.
음.
오, 버즈! 자, 이러면 동수!
전선 유지하려는 버즈가 이 킬 했어요.
다바이가 스택스는 버즈 삼 킬!
버즈가 삼 킬!
자, 그리고 여기서 이교전 이 주 트레이드 됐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체력 상황이 그냥 서로 안 좋은 상황인데
자, 기다리면서 something.
이렇게 되면 시간이 없죠.
one way 연막.
네.
그러니까 뭐 뒤를 잡는 거 뭐 오케이 좋은데 거기에 너무 많은 투자를 한 거죠.
그렇죠.
자, 지금 여기서 버즈 선수가 세 개의 킬 로그 만들어내면서 네.
와, 엄청 잘 쐈네요, 버즈 선수도.
아, 오늘 버즈 폼이 진짜 말이 안 되는데요. 지금까지 좋은 그림 만들어냈었던 미드 장악을 첫 단추로 가져갑니다.
네.
발자국 타고 찡 넘어갔어요.
어, 버즈가 포세이큰 정리했고 썸띵의 위치. 자, 여기서 하나.
역전진
아, 썸띵과 찡이 하나씩 정리.
결국 버즈는 본대 교전이 발발하면 그때 들어가면 돼요.
아, 피해망상은 던져지. 오, 버즈
버텨줘야 합니다, 버즈 선수.
어, 이 싸움 중요해요. 이 싸움 중요해요.
드리블.
와, 버즈 싸움 길게 가져가는 판단 너무 좋습니다, 이거.
어. 자, 멀리 가고요. 여기서 오, 찡.
하지만 찡!
자, 여기서
와, 찡이 버즈 버려요?
버즈 오른쪽.
하지만 시간이
오, 찡이 이겼고.
스파이크 시간, 스파이크 시간 봐야 돼요.
없습니다.
아, 시간 점점 흘러갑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결국 빠질 수밖에 없네요. 스파이크 터집니다. T1 찡 확인하고요.
어, 아이, 피해망상 이렇게 쓰면은 무조건 킬을 내야 돼요.
피해망상. 어. 자, 찡 하나 잡고.
와, 찡!
오, 둘까지. 자, 여기서 Sylvan이 정리.
방만 벌려놔도.
아웃로. 어, 자, 황혼 피해망상까지 던져주고 있습니다. stax 플래시 드라이브 던져주고. 어우, Meteor 혼자 남았어요. 일 대 삼의 싸움. 오, Meteor.
아, 그래도 Meteor는 봐야죠. Meteor는 봐야죠.
자, 체력이 없긴 한데요. 포세이큰이 Meteor를 잡아냅니다.
왔거든요. 그러니까 something이 가고 싶은 곳 일단 찌르고. 어?
오, 포세이큰!
어,
뭘 들었나요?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거. 알고 있어요.
네.
아, something!
아,
의심이 확신이 되는 순간입니다.
이러면은 A도 확실해지고 피해망상 들고 있어요, 찡.
네.
자, 피해망상 던져주고요.
아우, 오와!
something 어느새 와서 버즈 정리.
날아가는 거를?
와, something 완전히 두 번째 맵 부활합니다. 자, 피해망상까지.
와, 이거 그냥 속도전이에요. 일단은 stax가 무력화 명령 누르면서 이거 달리자.
네. 자, 보트 창고에 오, 잡았어요.
어, 이거 버텨줘야 되는데 찡이?
자, 보트 창고에 찡 잡았어요. 이러면 설치되고요.
아니, 찡이 못 잡아도 살아만 있으면 되는 거였거든요?
네. 자, 그리고 좋은 위치.
와, Meteor.
아,
방지턱을 많이 만들어 놓고 있는 티원이에요. 이주와 stax.
야, 이걸 이렇게 터뜨리나요?
야, 이렇게 되면 팔 대 사까지 가겠는데요. 다바이 홀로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stax 선수가 너무나 좋은 오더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역으로 두 번을 꼬아버려서 게임을 풀어나갔기 때문에.
아, 플래시 드라이브 들고 있진 않아요, 지금 stax.
네.
이거 mid 잡아먹을 생각이거든요.
어. 자, 피해망상까지 던져주면서 진입 준비합니다. 자, 들어오는데 something 이주 잡아냈고 stax 버즈 stax.
어, 버즈의 사선 처리.
아, 그런데 포세이큰이 불 껐어요.
어, 하지만 포세이큰. 결국에 지금 포세이큰 선수가 메인에 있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네, 어.
어어, 싸움 길게 가져가야 돼요, 포세이큰은.
자, 여기서 자, 들어갑니다.
그쵸? 안 싸워주죠?
그리고 클릭 Sylvan 잡아냈고 남은 건 사이트 안에 하나요.
어, 근데 PatMen 이걸 같이 돌아요? 와, 팻맨!
어, 팻맨 잡고 이제 여기서 팻맨!
와, 팻맨!
레드불 클러치 팻맨입니다.
그냥 B main 코너 라인들 다 내가 청소해줄게 이지.
오, something?
와, something!
아니, 제트 something은 완전 달라요.
네.
근데 이제 저 흐름으로 인해서 게임이 조금씩 뒤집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실반의 이것 때문에 또 다 뒤집어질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네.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난리 납니다, 이거. 타이밍!
아, 여기서 팻맨!
아, 이러면은 구멍이 너무 커요. 수비의 구멍이.
자, 그러면서 무력화 명령까지 완성했고요. 연막 치면서 들어옵니다.
stax 선수 무조건 채우는 판단 해주는 거죠.
아, 찍혔어요.
네.
아,
아, 썸띵이 stax 정리했고요.
버즈.
버즈. 불리한 상황이긴 한데요. 팻맨이 오늘 날카롭습니다. 이번 두 번째 맵 어센트 날카로워요. 연막 꺼지고 찡! 이주까지 잡아냅니다.
B에만 집중하면 되죠. 페이, 아, T1.
자, mid 쪽 반대쪽 각에서 아, Meteor.
아, 뒤통수.
이러면 이번 라운드 상황 자체는 유리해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궁극기는 아끼는 게 좋겠죠. 네.
네. 어, 타고 들어와요.
카운터 화살까지 뽑혔어요.
발밑 뜨거운데요.
힘으로 Paper Rex의 힘.
이주. 자, something!
와, something 뭐예요 이거 샷.
오! something! 시장에서 사고 냈어요.
그래도 사이트에 여전히 두 명입니다. 시간으로 이기면 돼요.
네. 자, 이주가 둘 정리했고요. something! 오! 야, something!
와, something!
자, 시간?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와, 아, 이렇게 끝나요?
아, 야, 이렇게 Paper Rex가 마무리 짓습니다.
와, 썸띵의 제트는 진짜 다릅니다. 무쌍 찍었어요. 무쌍.
근데 이거 자칫 잘못하면 A를 진짜라고 착각할 수도 있거든요.
네.
자, C 언덕 잡아먹기.
어? 자, Meteor가 잡혔습니다. 체력 이십이.
빠른 retake를 준비하고 있는 Paper Rex입니다. 지금 바로
네, 아, something 트레이드가 됐고요.
아, iZu가 땅 크게 잘 먹어놨었고요.
아, 자, 여기서 찡이 둘 잡았고요. 눈 멀어 있는데 버즈!
와, 버즈!
버즈! 둘까지 잡아냈습니다만 포세이큰이 마지막 킬 로그의 주인공이 됩니다.
어
야, 이 앞단까지 예상할 수 있을까요?
장막이 지금
아, 봤어요, 봤어요.
어, 크게 맞고 잡았어요.
와
오, 더블 킬!
둘까지! 썸띵의 저지!
아, 일 킬이면은 뭐 어느 정도 상쇄라도 되는데.
네.
심지어 영역까지 지금 안 뺏겼어요.
예.
너무나 큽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 스킬을 쓴다 할지언정 뒷라인들이 막히거든요 한 턴.
음, 발자국으로 넘어가고요.
이건 펜,
함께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네.
팬맨이 스킬 좀 아껴. 어!
아, 팬맨!
아, 팬맨 폼 좋아요.
오늘 두 번째 맵도 그렇고요. Meteor가 하나 정리는 했어요. 아, 그래도 포위망 좁혀옵니다. 넷과 둘의 싸움인데요.
하지만
stax!
어, stax!
아, 페포 stax! 그러나 포세이큰 stax 정리해줍니다.
몸으로 나갔다가 다바이 다운되면 대형 사고입니다.
어, 둘이.
이거 잡으려고 노력하겠죠, Paper Rex?
자, 피해망상까지 들어왔는데 다바이 정리.
야, 여기 이기면 게임 편해진다는 거 아니까 피해망상까지 쓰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럴커를 허용하지 않는, 않는 모습입니다 지금.
자, 스킬 투자해야 되면서 C 언덕에서는 이득 받고요. 이제는 사이트 안쪽에서 A에서의 교전 시작합니다. 어, 지나갔어요?
와, 찡 살았어요?
그리고 다시 올 텐데. 자, 여기서 팬맨 버즈 stax. 스파이크 설치. 자, 버즈 그래도 살았어요. 설치 완료됩니다. 삼 대 삼.
이거 Meteor가 something 정리할 수 있으면은 확 기웁니다. 예.
청구 먼저 봤어요, Meteor. 자, 라운드 처음으로 가져갈 수 있나요? 섭, 어, 포세이큰? 한 템포 빠르게 나옵니다. 자,
어
포세이큰!
포세이큰 둘! 비상, 비상이에요.
사선 처리 지나가는 거 봐줄게. 와.
비상이에요! 다바이! Paper Rex가 어려웠던 이 라운드까지 가져갑니다.
A 다섯 명인데요?
와. 와, 이거 진짜 여기서 싸움 끝장 내겠다는 건데요?
아니,
가위바위보도 지금 좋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지금 T1.
이거 데미 장식도 있어서 자칫 잘못하면 난리 납니다, T1.
자, 네.
실반노 더블 티피 하지만 걸렸어요.
어, 팬맨. 자, 밀어붙이는데요.
와, 아니 이러고 결국 T1이 잔해 못 먹었잖아요.
와. 그러니까요. 밀려납니다. 밀려나요.
심지어 연막이 죽었기 때문에 너무 상황이 최악입니다.
아,
와,
와,
something!
something!
야, 뿌리에 올라가서 잡았어요.
예, 아 그리고 지금 미니맵 보시면 Paper Rex가 잘하는 거 뭡니까? 밑도 끝도 없이 사이트 버리는 거잖아요.
네. 와, 밀고 들어오는데 찡의 에임은 살아있습니다.
와, 이거 와 이거 T1 멘탈 나가요 이거.
포세이큰까지.
something 선수의 저런 전진 피킹을 당하면은 상대 입장에서 너무나 힘들어지거든요.
네.
정말.
자, 하나 잡았고.
야,
둘을 데려갔습니다만 결국 작전 시간 이후에도 진짜 생각해보면 직전 마스터즈 우승자가 다음 마스터즈를 아예 아예 못 간다고요. 그 위기입니다. 버즈가 퍼스트 킬.
하지만 T1 더더욱 과감하게 하고 있어요, 버즈 선수가.
네.
근데 그렇게 지금 도박일 것 같아도 과감하게 하지 않으면 게임이 안 풀려요.
아, 황혼. 네. 자, 그래도 stax가 f0rsakeN 잘랐고요. 어, PatMen. 오늘 팻맨 날카로워요.
야, 서로 서로 지금 차, 서로 차원표를 쓰고 난리 났어요 지금.
자, something 트레이드.
결국에 T1 cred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많이 죽게 되면
그렇죠.
아오!
곤란합니다.
오! 자, 이러면 버즈와 Sylvan 둘, T1 모든 선수들은요.
이게 스파이크 시간 여유만 좀 있었어도 강철 정원 누르고 try 할 만한 상황이거든요.
자, 실반이 피해망상 맞은 다바이를 정리합니다.
준비되어 있는 PRX예요, 포지션이.
네, 가지치기
어, 올라가고요.
강철 정원으로 오지 마라.
네, 아, 이러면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찡의 궁극기로.
데미장식.
어, 그래도 Meteor가 아, 찡 데미장식으로 Sylvan 정리. 버즈 찡. 아, 이러면 삼 대 삼 균형 맞춰지고요.
자, 그래도 A 지금 기다리는 에임으로 버틸 수 있나요, Paper Rex? 턴은 T1에게 갔어요 이제.
자, 스파이크 설치 완료됩니다. 자, 은신처 내려왔는데 something!
아, 지진강타 있는 stax가
자, 이렇게 되면은 구덩이를 올려요.
하지만 버즈, 아!
아, A 다리까지 안
아, 타이밍.
아, 버즈가 잘리고 맙니다.
맞아요.
구덩이까지 올렸는데 궁극기 투자했던 라운드인데요.
아, 이게 일 대 이면 모르겠는데 일 대 삼이라.
네.
아, 정말 침착합니다. Paper Rex 뒤에 가고 있어요, 지금 벌써.
아, 자, 문 열고 들어가자라는 이야기인데요.
에, something한테 보내는 거죠. 거기 조심해라.
네. 자, 안쪽에서 iZu 하나 잡고, 자, 쇼티 쇼티 something.
something, something, something. 아,
자, 그래도 궁극기 세 개가 있는 T1인데요. 자, Paper Rex 어, 피해망상까지
아,
아, 안에다가 귀체도 찍혀가지고 다 위치 다 드러났어.
던져주고요. 어, something iZu까지 잡아냈어요.
야,
결국 이 페이드의 귀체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면은 잔해 싸움은 이길 수가 없거든요, T1.
예.
네.
이거 이거 C 가는 것도 울며 겨자 먹기인데 가지치기 때문에 흐름이 끊깁니다.
자, 그래도 일단은 문 열었어요. 문은 열었어요.
그래도 Sylvan 선수가 사이트 티피 타주면서 좋은 플레이 해줬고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T1.
네. 자, 아마겟돈. 아마겟돈.
계속 턴을 턴을 벌기 위해서 이제 이제 이 다음 턴은 지진강타로 걸어야 되는데,
네. 오, Meteor. 자, 이 대 이.
어? 근데 이걸로 폭포가 없다는 자, 확신만 얻으면 지진강타!
아, 데미장식.
돼, 이거 공중요격 되나요? 공...
여기서 어, 찡이 이겼어요.
위치가 제한됩니다. 이러면
펜치탄 던져주고요. 체력 사십인데 stax!
stax?
stax!
어,
아,
팻맨이 쇼티로 마무리 짓습니다. 글쎄요.
이거 안 되는 걸 왜 가냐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T1은 잔해저가 안 가면 안
아,
야, 다바이에게 그런데 버즈가 또다시 잡힙니다.
되거든요. 어,
Paper Rex 선수들이 이미 전부 다 A로 오고 있어요.
네, 갇혔어요. something, something.
오,
어, 그래도 iZu가 이겨냅니다. 스파이크 설치.
이런 게 이런 게 쌓여야 돼요. 지금 하나 더 쌓여야 됩니다.
네.
최소.
오, 다바이 쇼티 들고 왔는데 Sylvan Meteor. 자, Sylvan.
찡 이 대 일.
근데 stax가 돈 걸 몰라요.
네, stax가 찡을 정리합니다. 전반전 두 번째 라운드 승리 T1.
다섯 명이 다 와 있어요, 근처에.
예.
네.
그리고 B 앞마당 추적기를 통해서 활용해가지고 lurker 없다는 것도 확인했어요.
자, 처음 표류까지 공격기 투자하면서 포세이큰이 퍼스트 킬 만들어냈고요.
아, 황혼의 차원 표류에
아, 어려운데요.
강철 정원까지 너무 힘듭니다, T1.
네.
이미 해체 올라가요.
자, 이렇게 되면 이미 해체까지 갑니다.
예.
거의 다 끝나가요.
아,
해체 완료됩니다. 전반전 십 대 이의 스코어 Paper Rex입니다.
T1은 어렵죠, 지금 이 상황이 되게.
네.
다바이 출발? 한 방이거든요, 이주?
자, 이주, 어, something 하나씩.
오!
자, 이주 또 잡아냈고요. 포세이큰이 잘라줍니다. 그리고 스파이크 설치 가능. 삼 대 삼.
헤븐 싸움.
stax가 좀 빠르게 붙기는 했습니다. 헤븐 싸우는 동안 stax가 사고 내줘야 돼요.
네. 아, 그런데 stax 잘렸어요. 찡! 찡!
와, 찡!
Paper Rex!
아, 뭐 한 번쯤은 그럴 수 있지가 되는데 그 한 번이 결국 Paper Rex에게 매치 포인트입니다.
네.
그렇죠.
자, 회전문 열어놓고요. something이 Meteor까지도 잡아냈습니다.
이러면 T1 입장에서는 또 어디를 갈지 모르게 되는 상황이죠.
와, 지금 피해망상.
아, 피해망상.
와! 찡 진입!
자, 그리고 찡이 stax까지 잡아냈고요.
어,
많이 유리한데요.
다시 다시 우리의 시대가 왔다는 걸 보여주는 듯한 시원시원한 진입입니다.
네. 자, 그리고 계단 지역에서 오히려 싸먹혔고요.
타이밍도 안 맞네요.
네. 자, Sylvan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뒤쪽에 남은 건 버즈 하나. 체력은 사십육, 삼 대 일입니다. 길게 셋이 다
아,
와. <laughs>
나왔어요. 매치 포인트 Paper Rex. 질 때도 사 대 십삼으로 졌는데 이번 로터스 매치 포인트에서 십이 대 이입니다. 어, something!
야, something 터져요.
어,
여기도 터지나요?
아, 경기 끝나겠는데요. Paper Rex. 붐이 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지럽습니다.
찡이 타고 들어왔어요.
와.
무력으로 무력으로 누릅니다.
찡이 게임이 끝났다고 알립니다, 팬분들한테.
네. 아, 직전 마스터스 우승자가 결국 이 하위조 Paper Rex에게 탈락 직전입니다.
바로 잡을 생각도 없어 보여요, 지금.
네, 안 싸워요.
아, 이거 그냥 다 같이 놀러 오는데요.
아.
네, 결국 이렇게 경기를 끝냅니다. Paper Rex가 디사이더 맵 승리. 방콕 마스터즈의 우승팀을 여기서 침몰시키는 Paper Rex입니다.